조세라티입니다. 사실은 지금 창원입니다. 아, 대구에서 상담이 한 건 있었고, 그 다음에 마산에서 미팅이 있었고, 그 다음에 부산에서 출고가 있어서, 네, 어쩌다 보니까 창원에서 하루를 묵고 지금 부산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오늘 만나뵈는 고객님은 유튜브에도 댓글을 남겨주셨죠. 네, 폴고레 재고 있나요? 이걸로 시작하셔서 네, 출고를 하신 감사한 고객님입니다. 그레칼레 폴고레 네, 마지막 남은 차 한 대를 딱 잡으셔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가서 인사드리고 좋은 차량 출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마세라티는 언제나 조팀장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비가 오네요. 올해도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한 삼 개월 동안만 해도 한 스무 분 정도 가까이 만나 뵀던 것 같아요.
전방 이 점 구 킬로미터까지 십사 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네. 저분 마세라티 저점 매수를 정말 잘하시는 거겠죠. <laughs> 네, 그레칼레 폴고레 에코리워드 프로모션부터 그레칼레 모데나 마이 퍼스트 마세라티 모데나 프로모션을 너무나 잘 활용을 해주셔서 연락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입장에서는 전국을 정말 많이 다녔던 것 같고요. 음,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뭐 물론 다시 또 감사 인사 영상을 올리겠지만 올해는 많은 거를 배우는 한 해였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고요. 예, 만나시는 고객님들마다 너무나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시니까 오히려 제가 또 더 힐링되는, 차량을 판매했다기보다는 인연을 맺으러 갔다는 생각으로 계속 예, 일을 했습니다.
미터까지 십일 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을 너무나 알차게 보냈고요. 이천이십육 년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국을 넘어 아시아, 그리고 전 세계로 마세라티는 언제나 조팀장, 조용호 팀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시죠? 마세라티는 조팀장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차만 나올 겁니다. <laughs> 아, 저기 우스갯소리 말씀드리면 요즘에 너무 바빠서 촬영 안 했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보시고 출고하시면 나중에 한 분은 얘기했다. 서운하다고. 내 차는 왜 출고기 안 나오냐고 얘기하신 경우도 있으시더라고요.
음.
네, 고객이 우산을 주셔가지고 이로 다 상담하고, 어, 점심 뭐 먹고 가지? 부산 왔는데 그래도 한 끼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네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행복한 일입니다.
我们将竭诚为您服务，祝您一路平安，旅途愉快。